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궁수타로입니다. 네, 저는 타로살롱에서 궁수 타로마스터로 일하고 있고요. 혹시 가입한 이력이 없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10분 무료 상담 하실 수 있으니까 혹시라도 저한테 개인 상담 좀 받아보고 싶다, 저랑 좀 주파수가 잘 맞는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타로살롱 어플 플레이스토어나 아니면 앱스토어에서 다운로드 받으시고 저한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궁수타로입니다. 제가 좀 늦었죠? <laughs> 제가 중간에 잠깐 코로나에 걸려가지고 어제 자정부로 격리가 <laughs> 해제되었습니다. 네, 그래서 오늘은 급하게 이제 3월 하반기 연애운을 먼저 가지고 왔고요. 커뮤니티에서 말씀드렸던 대로 이제 앞으로 제가 계획했던 많은 주제들을 하나씩 더 이야기를 드릴 예정입니다. 네, 어쨌거나 여러분의 3월 하반기 연애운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 본인을 한번 떠올리시면서 무의식에 집중하셔서 카드를 한 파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.
네, 왼쪽에서 첫 번째 카드 먼저 오픈해 보도록 할게요. 네, 우선 여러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3월이 얼마 남진 않았잖아요. 하반기가. 그래서 뭔가 더 소극적이어지는 것 같은 느낌이 좀 들기도 해요. 내가 3월 안쪽으로 뭔가를 관계를 진전시키려고 하는 거는 좀 급한 거 아닐까? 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실 수도 있겠어요. 그림을 보니까 여러분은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만 하는 순간이 오실 수도 있어요. 예를 들어서 1번 사람과 2번 사람 중에 선택을 해야 된다든지, 아니면 이 사람을 잡느냐, 내 일을 잡느냐, 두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하실 수도 있겠어요. 전체적으로 좀 마무리가 되지 않은 것 같은 그림들이 나타나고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상대방과의 관계가 뭔가 어느 쪽으로든 이번 달 안에 결론이 난다 이렇게 보이지는 않고요. 그냥 어느 정도 한 예를 들어 10까지가 완성이라고 한다면 한 9 정도까지 왔고 아직까지 뭐 완전히 마무리가 되진 않았지만 내가 원하는 대로 좀 흘러가는 것 같아, 이런 분위기는 좀 받으실 수 있겠다 이렇게 보이는 부분도 있네요. 상대방 같은 경우에 지금 여러분이 머릿속에 누군가를 떠올리고 계신다고 한다면 그분 같은 경우에는 자존심도 좀 센 데다가 내가 적극적으로 먼저 행동하기보다는 나한테 너가 다가와라 하는 스탠스를 좀 취하던 분이셨을 수도 있어요. 근데 지금 이번 하반기 동안, 3월 하반기 동안에는 상대분이 먼저 여러분께 손을 좀 내밀어 오는 상황들이 생길 수도 있겠다. 예를 들어 여러분한테 막 고백을 한 다음에 그냥 급하게 막 어쩌다 보니까 고백을 한 다음에 집에 가서 아, 어떡하지? 나 차이는 거 아니야? 막 고민을 하시는 것 같은 그런 모습도 좀 보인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. 그렇다 보니까 여러분은 이번 달이 걱정이 있으신 달은 아닐 거예요. 여러분이 고민을 하게 된다면 그 고민이 되게 행복한 고민일 거예요. 두 사람이 나한테 고백을 했기 때문에 이 둘 중에 한 명을 내가 선택해야 되는 순간이 올 수도 있겠고, 아니면 말씀드린 대로 뭔가 이 사람을 붙잡고 싶기는 한데 다른 더 중요한 것, 그러니까 더 나한테 중요한 기회 혹은 더 나한테 좀 급한 것들이 찾아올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보이는 부분이 있어요. 그렇다 보니까 좋은 것 두 개 중에 둘 다 취할 수 있을까? 하나를 선택해야만 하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겠는데, 그게 사람만 아니라면 제가 봤을 때는 둘 다 취할 수 있는 것처럼 보여지고요. 만약에 사람이라고 한다면 여러분께 먼저 다가오고 먼저 여러분을 쟁취하는 사람이 아마 여러분을 가질 수 있게 되지 않을까 이런 모습들이 좀 보이네요. 아마도 제가 봤을 때는 이번 달 말일 정도에, 그러니까 거의 이번 달이 끝나갈 때쯤 상대분 쪽에서 좀 행동이 나온다든지 나를 굉장히 좋아하는 것처럼 보인다든지 하는 모습들이 있어요. 그렇다 보니까 요번 달 말이 아니라 다음 달 초에 어떤 완벽한 결론이 날 수도 있겠다 이렇게 좀 보여지고요. 어떻게 보면 제가 말씀드린 대로 두 명이 있을 수가 있어요. 한 명은 여러분께 적극적으로 행동하고 한 명은 여러분을 몰래 숨어서 좋아하는 사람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이 두 카드가 좀 분위기가 다르죠. 한 사람은 계속 손톱을 뜯으면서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는 것 같고, 한 사람은 굉장히 신나서 달려오는 것처럼 보여지는 말도 있고요. 그런 부분들이 좀 보이죠. 여러분 앞에서 약간 <laughs> 재롱을 부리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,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말씀드린 대로 선택의 기로에 놓일 수 있는 그런 그림이 좀 강력하게 보여진다. 그런데 어떤 선택을 하든 나에게는 좀 행복한 고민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네요. 약간 다이나믹한 어떤 하반기처럼 보여지기 때문에 이 일정 내내 여러분은 좀 정신이 없고 어떡하지? 나는 이렇게 가만히 앉아서 선택만을 하면 되는 건가? 하는 고민들이 좀 생기실 수도 있고 고민의 시간이 좀 길어질 수도 있겠다라고 보이기는 해요. 그런데 이 변화의 흐름이 여러분께 말씀드린 대로 좀 긍정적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여러분이 좀 마음을 편하게 먹어도 된다라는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. 일단 이 정도의 흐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간단하게 좀 이야기가 마무리가 되네요. 아무래도 뭔가 한 달이 아니라 한 이렇게 15일 정도의 흐름을 보다 보니까 좀 짧게 이야기들이 오갈 수 있는 것 같아요. 내 얘기가 너무 아니다 싶으시면 좀 다른 카드 리딩을 좀 들어보셔도 괜찮고요. 만약에 내가 지금 좋아하는 사람이 없는데 난 아무도 지금 떠올리고 있지 않은데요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여러분께 이번 하반기 동안 좀 다가오는 사람들, 어떤 성애적으로 좀 나에게 내 마음을 이제 좀 설레게 하는 사람이 2명 정도 있을 수도 있어요. 한 명이 있다고 한다면 말씀드린 대로 다른 하나는 나의 일이라든지 나에게 조금 더 중요한 것들, 내 현실적인 문제들이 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그 둘 중에 뭐를 선택해야 되는지, 나에게 온 기회를 잡을 것이냐 아니면 나에게 온 사람을 잡을 것이냐, 이런 딜레마를 좀 겪으실 수도 있겠다, 이렇게 보여지네요. 네, 여기까지 첫 번째 카드 리딩 마쳐보도록 할게요. 네, 왼쪽에서 두 번째 카드 한번 오픈해 볼게요. 네, 왼쪽에서 이제 두 번째 카드 뽑으신 분들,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일단 연애를 하고 싶다, 나는 이 사람이랑 만나고 싶어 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그림은 굉장히 긍정적이에요. 연애를 시작을 할 수는 있겠다. 혹시 연애를 이제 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어떻게 좀 보여지냐면, 연애를 하고 싶으신 분들도 마찬가지예요. 연애를 시작을 할 수는 있겠지만 어떤 느낌이냐면 좀 힘들어요. <laughs> 약간의 타이밍의 어긋남이 좀 보이는 것 같아요. 상대분의 카드에도 Lovers 카드가 떴고 여러분의 카드에도 컵의 에이스 카드가 떴기 때문에 사실은 어떤 연애적인 흐름에 있어서 나쁘지 않아요. 근데 그 바로 다음 순간들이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두 카드의 타이밍이 지금 다르게 나타나고, 그리고 여기 보시면 상대분의 카드에 굉장히 힘들게 짐을 좀 이고 지고 요 많은 길들을 걸어오고 있는 그런 그림들이 보이고, 여러분의 카드에도 컵이 굉장히 많고 고민이 많아 보이는 얼굴이 좀 보이죠. 이런 그림 자체가 어떤 느낌으로 좀 보여지냐면 어떻게 보면 예를 들어 연애를 하고 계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어떤 식이 될 수가 있냐면, 상대분이 여러분께 많은 사랑과 많은 어떤 애정을 좀 쏟아붓고 계실 때 여러분들은 조금 아, 나 혼자 있어야 되는 시기야, 나 좀 고민해봐야 되는 시기야, 나 아직까지 엄청나게 적극적으로 행동할 수 없는 시기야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, 상대분이 굉장히 힘들어지니까 할 것도 너무나 많고 너무 부담스럽고 나 일 되게 많아, 나 오늘부터 진짜 열심히 해야 돼, 이런 순간에 여러분이 아, 나랑 놀자, 나 너한테 있어서 어떤 애정 표현을 정말 격하게 해줄 수 있어, 이제 그 고민과 힘든 시간들은 다 끝났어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요. 그리고 상대분이 축하하고 싶고 열심히 놀고 싶고 같이 좀 밖에 나가서 술도 마시고 싶고 할 때 여러분은 또 되게 바쁜 것처럼 보이고, 이런 타이밍이 계속 어긋나는 순간들이 좀 많이 나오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같은 경우에는 기회를 잡을 수는 있지만 어떤 현실적인 틀에서 좀 벗어나기는 힘든 것처럼 보여져요. 근데 그게 이제 우리의 생활이고 그게 우리의 어떤 인생이고 <laughs> 사실 그런 그림들이 좀 많이 보이고는 있으니까 어쨌거나 이런 패턴에 좀 익숙해지는 것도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, 요번 하반기, 3월 하반기가 생각보다 조금 더 예상치 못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좀 정신없을 수 있는 흐름이 좀 보여지고요. 특히나 여기 보시면 굉장히 얇은 사다리라고 해야 되나? 이거 뭐라고 하죠? 외나무 다리? <laughs> 그런 다리가 좀 보이시죠? 너무너무 가기 어렵게 생긴 길이잖아요. 밑에가 되게 까마득하고 이렇게 좀 좁은 길을 같이 이렇게 낑겨서 걸어가는 느낌이 드실 수도 있겠다라는 모습이 보이네요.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이제 뭐 고백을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이라든지 연애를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이라든지 내가 머릿속으로 떠올리는 사람이 명확하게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연애적인 흐름이 명확하게 보이기는 하지만 우리 타이밍이 자꾸 안 맞는 거예요. 그래서 사귀기는 사귀는데 데이트를 거의 못해. 뭐 이런 상황들이 좀 생길 수도 있고, 상대가 한가할 때는 내가 바쁘고 상대가 힘들 때는 내가 좀 한가하고 막 이런 상황들이 자꾸 어긋나다 보니까 좀 지치실 수도 있어요. 근데 현실적인 상황들의 문제처럼 보이기 때문에 그걸 어쩌겠어요. 그거는 뭐 우리가 노력한다고 해서 해결될 수 있는 문제처럼 보이진 않아요, 현재로서는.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서로가 서로에게 좀 맞춰가는 과정이 필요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면 두 분은 생활 패턴이 굉장히 다른 분일 수도 있어요. 예를 들어 나는 아침형 인간이야. 그래서 아침 8시에 일어나가지고 열심히 일을 하다가 밤 11시면 잠에 들어야 되는 사람인데, 상대방 같은 경우에는 새벽형 인간인 거예요. 그래서 아침 8시에 잠들어서 <laughs> 한 오후 2시쯤 일어난다든지 막 이런 식으로 같이 누릴 수 있는 어떤 낮 타임이 별로 없는 거예요. 그런 부분들 때문에 서로에게 있어서 조금 감정이 쌓일 수도 있겠다. 그러니까 좀 힘든 감정들이 쌓일 수도 있겠다라는 모습들이 좀 보이긴 하지만, 여러분과 상대분 간의 어떤 키워드 자체가 지금 어떻게 보이냐면 예측하기 좀 어렵고 길 자체가 어렵긴 하지만 지금 보시면 기회가 어쨌거나 그 가운데도 기회가 있고 그 기회가 우리에게 굉장히 안정감을 가져다 준다라는 이야기들이 있기 때문에 꼭 나쁜 것만으로 보실 필요는 없어요. 어쨌거나 상대분과 내담자님의 마음, 여러분의 마음이 통하는 순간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. 요 얇은 틈을 타고 와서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현실적으로 이번 달이 연애하기에 아주 좋은 그런 달이다 라고 얘기하기는 좀 어려워요. 상대분하고 혹은 이제 새로 생기실 어떤 분하고의 타이밍이 착착 맞아 들어가지 않으니까요.
근데 그래도 어쨌거나 서로의 마음은 잘 맞는 그림이다 보니까 너무너무 걱정하실 건 없고 이 정도를 그냥 예측해두고 아 그럴 수도 있겠구나 생각해두고 조금 지내보시면 조금 더 상대분에 대한 이해도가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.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나는 아직 좋아하는 사람이 없고 나는 나에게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없는 것 같은데? 라고 생각을 하시면 제가 봤을 땐 요 하반기 안쪽으로 누군가가 나한테 좀 마음을 전해오는 것 같은 느낌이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러분도 그걸 인지하게 되시는 것 같은 모습이기 때문에 조금만 더 기다려 보시기를 말씀 한번 드려볼게요. 내 얘기가 너무너무 아닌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이 리딩 와닿지 않는다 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다른 카드 한번 뽑아서 들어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려볼게요. 네, 여기까지 두 번째 카드 리딩 마칠게요. 네, 왼쪽에서 세 번째 카드 한번 오픈해 볼게요. 제가 봤을 때는 여러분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이제 미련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좀 있다든지 내가 재회를 원하는 사람이 있다든지 라는 느낌이 좀 들어요. 그런 부분이 좀 있으시다면 제가 봤을 때는 이 흐름이 흘러가도록 좀 두시는 게 좋겠다. 내가 너무 많은 거를 내 마음속에 꽁꽁 담아두려고 하지 말고 좀 놔줄 때가 되지 않았나 싶은 부분들이 좀 있어요. 가장 지금 좀 어렵게 여겨지는 게 뭐냐면은 여러분이 아무리 가능성을 가지고 아무리 열심히 노력을 하셔도 상대분 쪽에서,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됐든 간에 좀 반응이 없고 자꾸 가만히 앉아서 여러분의 반응만을 기다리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. 조금 방어적이고 그렇다 보니까 여러분이 쉽게 지치실 수 있을 것 같은 모습이 좀 많이 보이고 결론적으로 여러분도 좀 마음의 문을 닫아버리는 것 같은 모습들이 좀 있다고 보여져요. 상대분의 카드에서도 4개 펜타클 카드, 여러분의 카드에서도 4개 펜타클 카드, 여러 가지로 여러분하고 상대분이 소통이 잘 된다라고 보기에는 굉장히 무리가 있는 카드들이거든요. 그렇다 보니까 여기 이제 그리고 운명 카드도 나왔고, 여기 좀 놔주라는 얘기들, 힐링이 좀 필요하다 이런 얘기들이 나왔고, 그리고 여기 보면 고독 카드도 나왔고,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여러분하고 상대분이 어떤 이런 흐름을 잘 타고 있다, 우리가 연애로 정말 좋게 흘러갈 흐름이에요 라고 말씀을 드리기는 어렵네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요번 하반기 안쪽으로 너무 많은 것들을 바라지는 않으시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. 아무래도 내가 좀 노력을 해보려고 해도 잘 되는 것 같은 그림은 아니다 보니까 이거는 단순히 상대분이 여러분께 마음을 가지고 있지 않아서라기보다는 그냥 타이밍이 좀 잘 맞지 않는 걸 수도 있어요. 요번 달 안쪽으로 연애를 하기에 상대분이 좀 괜찮지 않은 상황일 수도 있겠고, 주변에서 어쨌거나 여러분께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더라도 이렇게 막 표현이 들어오는 것 같은 그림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이 마음속으로 이 사람하고 내가 좀 가능성이 있나? 라고 생각을 하는데 결론적으로는 저 사람한테 아무 반응이 없네? 그럼 뭐야? 나 혼자 착각한 건가? 라고 생각하기도 되게 쉬운 그림이에요. 그렇다 보니까 요번 달의 흐름이 어쨌거나 막 뻥뻥 뚫리는 그림이라기보다는 소통이 조금 어려울 수 있는 그림이기 때문에 아, 내가 요번 달까지는 굳이 너무 많은 것들을 하려고 하지 않아도 괜찮겠구나. 내 노력으로 인해서 뭔가가 뭐 되고 안 되고 이런 게 아니라 타이밍 자체가 썩 좋지는 않구나라는 것들을 좀 받아들이실 필요가 있는 것처럼 보여져요.
그래서 나의 의욕, 내가 하고 싶은 것들, 난 이렇게 하고 싶어 하는 어떤 의욕은 굉장히 많이 상승하는데 이 의욕의 상승이 조금 무색할 정도로 내가 다시 고독해지는 것 같은 이미지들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 내가 원하는 대로만 흘러가는 어떤 하반기는 아닐 수도 있겠다, 이렇게 보여지긴 하지만 여러분에게 운명의 흐름이 다가오고 있는 건 맞아요. 그렇기 때문에 굳이 뭐 지금 내가 누군가를 막 억지로 붙잡지 않더라도 시간이 돌고 돌아서 지나고 나면 돌아올 수 있게 되어 있는 부분들도 분명히 많고, 상대분의 어떤 정적인 흐름 자체가 지금은 이 흐름이 그냥 돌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지 정말 진심이다라고 말하기에도 좀 무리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요번 달 정도는 그래도 조금 내가 너무 많은 것들을 막 이렇게 하려고 애쓰지 않아도 그냥 뭐 큰 변화가 없이 지나갈 수 있도록 진짜 말 그대로 여러분께 좀 혼자 있으면서 힐링의 시간들을 가지는 것들이 좀 필요할 수도 있겠다, 이렇게 좀 읽혀지네요. 여러분 같은 경우에는 상대분이 좀 답답하게 행동을 하니까 아, 내가 뭔가를 잘못했나? 내가 너무 오버했나? 내가 너무 광대처럼 굴었나? 아, 좀 얌전히 있었으면 좀 더 잘 될 수도 있었을까? 싶은 부분들이 있으실 수도 있어요. 근데 그렇기는 하지만 사실 여러분의 행동 때문에 상황들이 그렇게 변하는 건 아니에요. 그러니까 그냥 흐름이 그렇게 될 때가 있는 거예요. 여러분께 지금 연애운 자체가 조금 떨어진다라는 것 자체가 다른 운들이 좀 들어올 수 있다라는 이야기이고, 이 흐름이 어쨌거나 굴곡이 있는 거거든요. 아시죠? 여러분 무조건 하향하지 않아요. 그냥 이렇게 좀 높았다가 안 좋았다가 하는 그런 흐름들이 있는 거죠. 근데 요번 달 자체가 여러분께 막 굉장히 대단히 좋은 흐름이라고 보여지지 않고, 그러니까 좋은 흐름, 나쁜 흐름을 떠나서 어떤 다이나믹한 변화가 있는 흐름이 아니에요. 그렇다 보니까 내가 이 사람과 분명히 관계가 있다고 생각했는데 상대분의 반응이 좀 되게 탐탁치 않을 수도 있어요. 근데 요거는 요번 달까지만 그런 거잖아요. 15일 정도까지만 그런 거니까 다음 달 초가 되면 또 얼마든지 변할 수 있는 흐름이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께는 지금 자꾸 운명의 흐름들, 좀 내가 놔줘야 된다, 힐링해야 된다, 나의 마음을 좀 편안하게 해야 된다, 혼자 있는 것을 좀 즐겨야 된다, 이런 흐름이 나오는 것 자체가 내가 지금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결국 이 흐름에 따라서 좀 움직이는 것들이 있을 수 있겠다라는 부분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. 여기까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. 아무래도 그건 아니다, 내 주위에선 지금 너무 다이나믹한 일이 일어나고 있어요 라고 생각이 좀 드신다면 다른 카드 한번 뽑아서 들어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릴게요. 네, 여기까지 세 번째 카드 리딩 맞춰보도록 할게요. 네, 왼쪽에서 네 번째 카드 한번 오픈해 볼게요. 네, 왼쪽에서 네 번째 마지막 카드 고르신 분들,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번 달에 굉장히 큰 기회들이 좀 찾아오게 돼요. 그렇기 때문에 딱 이런 카드가 떴어요. 여러분의 시간을 굉장히 의미 있게 사용하셔야 한다라는 이야기들이 너무나 많이 드러나고 있고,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이 정신없는 흐름에 내가 휘말려서 도망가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돼요. 지금 어떻게 좀 보여지냐면 여러분께 많은 압박들이 들어오고 여러분이 갑자기 유명해지는 것 같은 그림도 좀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어떤 유명 인사의 루트를 타고 있는 것 같은 모습들이 좀 보여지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께는 한 명이 아니라 여러 명이 고백을 해올 수도 있고 여러 명이 좀 다가오는 것 같은 모습들이 좀 많아요. 그 중에는 되게 잘난 사람도 있을 것이고 좀 이상한 사람도 있을 것이고 내 마음에 쏙 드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별로인 사람도 있을 거예요, 분명히. 근데 그 흐름 자체가 여러분께는 지금 어떻게 작용을 하냐면 약간 부담스럽게 작용을 해요. 너무 많은 사람들이 갑자기 나한테 이러니까 뭐야, 이 중에 대체 누구를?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내가 좋아했던 사람을 잊어버리게 되거나 아니면 처음에 좋아했던 사람과의 관계가 잘 진전이 되는 것 같지 않으면 그냥 아무나랑 그냥 만나버려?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내가 나의 어떤 마음의 본질을 생각하지 못하고 자꾸 시간을 낭비하게 되거나 이 관계 자체에서 좀 도망을 가게 될 수 있는 것 같은 그림이 보여지기 때문에 여러분께는 이 기회를 굉장히 좀 잘 활용을 하셔야 된다, 이런 모습들이 좀 보입니다. 여러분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요. 여러분이 너무 부담 갖지 않으시고 좀 천천히 천천히 호흡을 가다듬고 시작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아마 벌써 이 흐름이 시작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. 너무 정신없이 갑자기 막 사람들이 나한테 훅 들어와. 이 사람도 좀 나한테 관심이 있는 것 같고 이 사람도 나한테 좀 관심이 있는 것 같고 막 이런 부분들이 자꾸 여러분께 막 들어올 수가 있어요. 지금 그런 흐름들이 너무 많으니까. 그래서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난다 라는 얘기가 좀 있죠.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내가 조금 이 사람들 사이에서 조금 인기가 있어지고 좀 유명해지고 이런 부분들이 좀 많기 때문에 요게 어떻게 보면 일종의 도화처럼 좀 들어오는 부분이 있어요. 사주에서의 도화처럼. 그렇기 때문에 나의 연애운, 인기운 자체가 굉장히 크게 상승을 하지만 요 흐름 자체가 나에게 부담스러울 수는 있겠다. 근데 요 부담스러움 때문에 내가 모든 것을 놓치는 것보다는 그 중에 한 명을 똑바로 선택하는 것이 훨씬 낫겠죠. 그렇다 보니까 여러분께 이제 드릴 수 있는 조언은 내가 눈을 똑바로 뜨고 <laughs> 이 중에 누가 가장 괜찮은지, 이 중에 누가 나에게 가장 좀 좋은 사람인지를 파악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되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. 어쨌거나 주변의 흐름들이 여러분께 굉장히 좀 공격적이에요. 이 공격적이라는 게 여러분을 야, 너 막 이런 공격적인 게 아니라 너무 흐름이 빠르다 보니까 너 빨리 선택해, 이 중에 누구야? 막 이런 공격적인 흐름들이 있잖아요. 그렇다 보니까 여러분을 좀 부담스럽게 할 수도 있고 압박을 좀 줄 수도 있고 현실적인 상황들이 많은 걸 허락하지 않을 수도 있겠는데요. 어쨌거나 여러분이 좀 혼란스러울 수 있는 흐름이기 때문에 조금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실 수도 있어요. 그런데 말씀드린 대로 여러분의 시간과 여러분의 이런 흐름 자체를 좀 의미 있게 사용하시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. 어떤 사람들은 여러분께 매우 호의적일 거고 어떤 사람들은 여러분께 좀 비관적일 수도 있어요. 저 사람 뭐야? 막 이럴 수도 있어요. 아무래도 여러분이 약간 도마에 올려져가지고 이렇게 굴려지는 느낌이기 때문에 그래서 약간은 어쨌거나 좋은 흐름처럼 보여요. 여러분의 인기와 어떤 연애적인 흐름 자체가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좀 정신이 없을 수는 있겠지만 한 명을 붙잡기에는 좋은 시기다. 근데 가장 중요한 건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, 나의 어떤 내 마음의 본질을 파악해야지 좀 길게 볼 수 있는 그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. 요 정도 말씀을 드리면 되겠네요. 일단 15일 정도의 흐름이니까 그렇게 길지 않아요. 그래서 요 안에 내가 붙잡아야 하는 사람이나 상황이 있을 수 있어요. 그런 것들을 좀 잘 파악하시기를 바랄게요. 네, 여기까지 마지막 카드 리딩 맞춰보도록 할게요. 아무리 봐도 내 얘기가 좀 아닌 것 같다 싶으시면 다른 카드 리딩 한번 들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